네, 건강한 주식 스토리 전해드리는 모닝주스 순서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실 두 분 소개해드릴게요. 엔에이치투자증권의 김성민 피비, 씨에스인베스트먼트의 김영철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두 분과 화요일 모닝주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하죠. 김성민 피비께서는 오늘 시장 좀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그래도 좀 약보합으로 좀 마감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좀 뭐 쉬어가는 국면이었는데 그 오늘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경제 조금 두, 주, 뭐 중요하다고 할, 할 만한 이슈들이 한 두 가지가 있고요.
네. 네. 네.
일단 뭐 경제 town hall meeting, 대한민국의 경제 town hall meeting이 좀 진행될 겁니다. 뭐 아까 특보에도 얘기 나왔는데 오후에 그 백악관 영빈관에서 기업인과의 대화가 있고요.
네. 그쵸. 문재인 대통령과, 네.
그동안의 행보가 사실은 친기업적이다라고 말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사실 많았기 때문에 이번 뭐 회담을 계기로 조금 더 이제 좀 친기업 행보를 좀 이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들이 있고요. 올 한해 뭐 최저임금이나 주 오십이 시간 이런 부분들이 사실 걸림돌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올해 대한민국 경제가 뭐 고용지표 악화라든가 국내 경제 위기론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조금 어 필요한 뭐 지금 대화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네.
특히나 이제 오늘도 한중 에프티에이 삼 차 후속 협상이 또 진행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지금 서비스랑 투자 개방 관련한 이제 시기들, 뭐 방식들을 좀 조율을 할 거고요.
네.
뭐 최근에 그 데이터들을 보면 한중 에프티에이 그 교역액이 사실 사드 보복 이전 수준까지 다 회복을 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sentiment적에서는 좀 이게 이런 부분들이 좀 잘 풀려나가면 뭐 어제도 지금 중국 관련 소비주 종목들이 좀 반등이 좀 세게 나왔기 때문에 뭐 지속적으로 좀 관심 가져볼 만한 이슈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자, 오늘은 어쨌든 시장의 투자 심리를 조금은 살아나게 할 만한 그런 모멘텀을 살아나게 할 만한 이슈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청와대에서 미팅이 좀 이어지고 한중간 에프티에이도 이제 삼 차 협상에 들어가니까 시장에 좀 활력을 좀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럼요.
그럼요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좀 활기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김영철 대표께서는 오늘 시장 어떻게 보십니까?
네, 여전히 박스권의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지난주부터 이어졌던 코스피의 뭐 박스권, 어, 지난주부터가 아니죠. 올해 새해, 지난해 연말부터 어, 지속된 박스권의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들인데요. 아무래도 상승 모멘텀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가장 크게 우리가 꼽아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올라갈 만한 이유거리가 없기 때문에, 또한 기업들의 실적 역시도 지금 기대하기는 힘든 상황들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박스권 흐름 속에서의 지금 지지 라인에 얼마만큼 하방 경직을 시켜주느냐라는 것이 관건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을 확인하고 접근하자라는 것이 오늘의 시장의 가장 큰 포인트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방금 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어, 이슈가 충분히 있는 상황들인데 시장 전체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삼성전자에 몰렸던 외국인들의 매수세, 어제도 삼성전자에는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만은 지수의 흐름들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약해졌다, 아이티주들의 차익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미국 시장 역시도 아이티주들 중심으로 해서 약세를 보였다라는 것은 국내 시장에서는 결국 지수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글로벌 시장의 흐름들과 우리가 발맞춰 가야 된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슈로 반응하는 것에 우리가 좀 주의를 가져야 된다라는 것이 되겠는데요. 지금 뭐 테마주도 보시면 경협주들의 흐름들이 좋았던 상황들이었고, 또한 수소차 관련주도 역시도 긍정적인 흐름들을 보여줬었고, 정치 테마주도 역시도 지금 흐름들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은 잘 보시면 아시다시피 수급들이 옮겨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수소차들이 움직였다가 경협주들 움직이면 수소차에서는 차익이 나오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기 때문에요.
네.
투자자들께서는 이러한 흐름에서 좀 주의를 요하시는 전략들이 좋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김영철 대표께서는 당분간 박스권에서 좀 보수적인 접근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고 계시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수소차와 경협주 그리고 정치 테마주 중에서 수급이 어느 방향으로 좀 움직이는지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두 분이 오늘 시장에서 또 어떤 종목을 관심 있게 보시는지도 궁금한데요. 오늘 김성민 피비는 어떤 종목을 관심 있게 보십니까?
뭐 제가 작년 한 해에도 좀 여러 번 소개시켰던 종목인데 롯데정보통신 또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최근에 이제 롯데정보통신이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일단 향후 오 년간 그 롯데그룹이 오십 조에 달하는 자금을 아마 투자를 할 건데, 이 롯데정보통신이 롯데그룹 각 계열사의 스마트화를 담당하고 있다. 특히나 이제 뭐 스마트 물류라든가 스마트 리테일, 그다음에 스마트 유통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 지금 롯데그룹이 아이티 투자 비중이 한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향후에 이거를 오 년 동안 오십 조까지 투자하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봤을 때는 롯데정보통신이 가지고 있는 그 captive market의 성장성과 최근에 이제 그 베트남이나 인도네시아에서 진행하고 있는 뭐 의료라든가 금융, 뭐 핀테크 관련한 사업들이 좀 잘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뭐 올해 내, 올해도 무인화 이슈, 뭐 최저임금 이슈가 지속된다면 뭐 지속적으로 좀 관심 가져봐야 될 종목들이 아닌가 보고요. 올해 뭐 사 분기는 실적이 뭐 아직 뭐 작년 사 분기 실적이 안 나왔는데 뭐 조금 슬로우 하더라도 올해 연간으로는 투자 비중이 늘어나면서 실적들이 좀 양호할 거고, 여전히 그 경쟁사 대비 좀 저평가되어 있는 국면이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셔도 뭐 충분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김성민 피비는 그동안 좀 여러 번 소개를 해주셨던 종목이죠.
그렇죠.
롯데정보통신을 관심 종목으로 선정을 해주셨고요. 김영철 대표께서는요.
네, 와이솔입니다.
네, 와이솔.
아, 와이솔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지 관련주로서의 이제 좀 이슈를 보고 접근해야 되겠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어, 대표적이었던 것은 뭐 케이엠더블유, 뭐 에이스테크 같은 이런 관련주들 좋았던 모습들이었습니다만은 와이솔은 무, 무선 주파수 솔루션 제품을 주력적으로 생산을 하는, 어, 기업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파이브지 상용화를 앞두고 관련주들이 지난해 하반기부터 강세를 보였었던 상황에서 와이솔 같은 경우에는 뭐 시장의 흐름들도 있었습니다만은 주가는 크게 재미를 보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었던 상황들이었는데, 가지고 있는 기업적의 가치 그리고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앞으로 나타날 수 있는 수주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트워크 구조의 변화는 불가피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 또한 수요의 증가 및 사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우리가 좀 포인트로 꼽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거에 어, 사 세대 이동통신에서의 와이솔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수주가 많이 늘어나면서 시장에서 절대적인 강자의 모습들을 나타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이것이 휴대폰이 어, 보급이 많이 확산이 되면서 좀 실적에 대한 부진, 실적에 대한 수주에 대한 우려감들이 나타났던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물 인터넷 기술, 그 다음 자동차의 전장용에 따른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라는 것이 가장 큰 포인트라 볼 수가 있겠고요. 최대 주주 대덕전자와의 앞으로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들도 같이 어, 꼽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올해 또 파이브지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관심을 가져볼 종목이죠. 부품 업종으로 와이솔을 관심 종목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의 오늘장 전략을 좀 짤막하게 들어볼게요. 오늘장 어떤 전략이 필요한 시장일까요?
뭐 앞서 대표님도 얘기해 주셨는데 최근에 코스피, 코스닥 모두 육십일 선에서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네.
뭐 지난주에 한 주간 좀 올랐었고요.
네.
일단 시총 상위주 공략보다는 개별 종목 모멘텀에 좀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맞습니다. 네.
뭐 지수보다는 올해 내내 이제 종목에 좀 초점을 둬야 될 것 같은데 올해 메인 섹터라고 할 수 있는 뭐 파이브지 관련한 이슈들, 그다음에 이제 최저임금 인상 관련한 무인화 이슈, 그다음에 이제 뭐 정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수소경제 관련해서 뭐 친환경 자동차, 그다음에 공정경제 관련한 지금 stewardship code 관련한 이슈들이 있는데 뭐 십육 일에도 지금 그 연기금에서 기금 운용 위하에서 이제 한진그룹에 관한 그 주주권 행사 관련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올 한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박스권 장세에서 종목별, 이벤트별로 좀 진행하는 뭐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변동성 장세가 이어지지만 그래도 이슈를 보면은 주목할 업종이 또 눈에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파이브지 그리고 최저임금 인상, 친환경차 관련된 이 종목들, 업종들 살펴보자고 하셨고요. 김영철 대표께서는요.
네, 감성보다 이성으로 접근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요. 네.
어, 지금 시장을 보면은 어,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상당히 좋다라고 느꼈을 상황들이었는데 지금 또 보시면 이제 이성으로 접근해야 되는 상황들입니다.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지금 접근한다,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라는 기대감 보다가는요, 어, 우리가 투자할 시간은 아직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일, 지난해 사, 사분기 실적도 확인하고 가야 되는 상황들이 되겠고요. 이제 기껏해야 일월 중반에 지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을 두고 우리가 차분한 마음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좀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면서 전략을 짜보자라고 이성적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모닝주스 두 분과 함께했고요. 두 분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굿모닝 투자의 아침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아침 여섯 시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